ស្ពានអាកាសក្បាលថ្នល់ទៅអាច្រកដំបងគេអាហ្នឹងគេហៅអីគេ A ក៏ B ក៏ A ក៏អីអាកន្លែងជួរអាផ្សារលក់ម្ហូបលក់បន្លែលក់ប្លុកអីអាហ្នឹងច្រកអីហ្នឹងហើយនៅទិសខាងហ្នឹងហាងវ៉ែនតាអញ្ចឹង
아,
ហ្នឹងហើយចឹងថាកន្លែងចិត្តទៅហ្នឹងមានគេលក់វ៉ែនតានៅអាកដាលអាផ្លូវកដាលផ្លូវយើងដើរហ្នឹងឯងមានហាងលក់វ៉ែនតានៅខាងក្រោមហ្នឹងគេមានលក់អាម៉ាកជីបម៉ាកប៉ូលីសម៉ាកអីអញ្ចឹងណាអាហ្នឹងហាងវ៉ែនតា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ថ្ងៃមិញគាត់ទៅហូបបាយនៅហ្នឹងដល់ពេលទៅគាត់ចុះអូបើសិនជាមានបាត់អីគេយកទៅឲ្យមែនអឺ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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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និយាយរួមនៅអាខាងវ៉ែនតានឹងមួយហើយនឹងទៅអាខាងចុងគេបង្អស់នោះមួយទៀតគាត់ទៅទិញស្បែកជើងមកគូអត់ទេខ្ញុំអ្នកទៅញ៉ាំអីភ្ញៀវហ្នឹងណាភ្ញៀវខ្ញុំនៅជាមួយភ្ញៀវដែលគាត់បាត់ដង selfie គាត់ហ្នឹងណាអញ្ចឹងទៅខ្ញុំខលទៅ AEON សួរឲ្យគាត់អញ្ចឹងណាខាងភ្ញៀវមិនមែននៅខាងកម្ពុជាអីទេអូ AEON 3ហ្នឹងណាទៅញ៉ាំអីនៅ AEON 3ហ្នឹងណា
What's up, Sora? What's up?
ភ្ញៀវជាភ្ញៀវភ្ញៀវភ្ញៀវភ្ញៀវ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ភ្ញៀវដែលបាត់ហ្នឹងគាត់នៅជាមួយខ្ញុំហ្នឹងឯងចឹងណាគាត់វែងដៃមិនហៅថាបាត់ទេគាត់វែងដៃនឹងទុកនៅណា
조금 있다가 그 미스터 로이 형이라고 지금 몬돌끼리에서 그 리조트 하는 형님이야. 그리고 나 캄보디아 처음 갔을 때부터 도와주셨던 형님인데 지금 6시에 만나기로 했거든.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 우리가 조금 있다가 저 뚫곡으로 이동을 할 거야. 아, 로이 형이라고 나한테는 진짜 친형 같은 분이시지. 나한테는 진짜 친형 같은 분. 존보존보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What's up, 존보? What's up?
아, 근데 지금 셀카봉을 지금 잊어버려가지고 아까 식당에서 지금 거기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찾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은 못 찾고 내일 찾으면 되고, 셀카봉이 여기 쓸만한 게 없어. 내가 그거 비싸게 주고 산 거거든. 아, 존보존보님, 여기 그 캄보디아 프놈펜에 지금 그 제가 이틀 전에 여기 왔거든요. 와가지고 지금 우리 존보존보님 굉장히 오랜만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아, 셀카봉을 지금 그 분실해서 해가지고 지금 거기 물건 산데 지금 전화하고 있어요. 여기도 셀카봉은 파는데 잘 쓰러져. 한국에서 그 비싸게 주고 사온 거거든. 칠칠맞게 뭘 잊어버리고 다니세요. 야, 캄보디아 와가지고 처음 잊어버렸다. 아, 짜증. 아니, 셀카봉이야 다시 사면 돼. 근데 캄보디아 와가지고 이렇게 물건 잃어버리면 재수가 없어. 예, 존보존보님, 여기 프놈펜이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왔을 때하고 완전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솔직히. 영상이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예. 아무래도 낮에보다는 이제 조명이 좋으니까 밤에는. 아, 영 찝찝하네, 오늘. 기분이 영 찝찝해. 다 좋았는데 끝에 셀카봉 지금 방송 키려고 셀카봉 딱 찾는데 셀카봉이 없는 거야. 아, 황당하네.
지금 6시에 원래 그 노이형 저기 뭐야 만나기로 했는데 1시간 정도가 늦어지네. 지금 노이형이 굉장히 바쁜 것 같아. 그 노이형이라고 누구냐면 캄보디아에 제 처음 2009년도에 처음 여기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물심양면 아무런 조건 없이 도와주신 형님인데, 중국계 캄보디아 형님입니다. 오리지널 캄보디아 분은 아니시고 조상분들이 중국계예요. 근데 아무튼 뭐 지금 그 몬돌끼리에다가 리조트 굉장히 크게 하고 계시고, 이번에 몬돌끼리 올라가면 아마 그 노이형네 리조트에서 하루 1박 하고, 2박이나 3일은 그 정글로 제가 들어갈 겁니다. 정글로 들어가서 그 집 다 무너진 데서 일단 모닥불 피워놓고 제가 잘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예, 여기 지금 물류가 한국에서 뿐만이 아니라 물류 사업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어요. 제가 알아보니까. 왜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캄보디아가 발전하려면 내수용으로 만들 수 없는 거는 전부 다 수입해서 갖고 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차피 제가 하고 있는 업무도 그 forwarding 업무이기 때문에 배에다가 선적할 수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죠. 건설 자재에서부터 특히 건설 자재는 너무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내가 보니까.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틈새 시장이지. 예. 내가 지금 한 5년 만에 캄보디아 들어왔는데, 그때 예전에 내가 왔을 때하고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모기도 클 것 같은데, 모기도 크고 거미도 크고 개미들도 엄청 크고 여기는 다 커요. 나무들도 엄청 크고. 예. 그래서 일단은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오늘 내일까지 여기서 자고 바로 저기 몬돌끼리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서 노영내에서 1박을 일단은 하던 아니면 정글로 들어가던 그거는 이제 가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정글로 들어가서 그 지금 2층 집 지어놓은 게 아마 지붕이 다 날아갔을 거야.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인부들 한 두 명 정도 데리고 저하고 정글로 들어가서 일단은 어느 정도 농장이 망가졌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잠은 뭐 내려와서 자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모닥불 피워놓고 그냥 거기서 잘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못 찾았대죠? 없다고 그러죠?
아니요, 일단 저는 이온 그 information desk 그쪽한테 연락했어요.
연락은,
그래서 위치 어딘지 등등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그 신발 가게도 이야기하고.
네네. 알로. ចាចាហ្នឹងហើយហ្នឹងហើយចាចាខ្ញុំឈ្មោះពិសីចាចា
캄보디아는 아직은 건설 자재도 자체 생산은 경제성이 없나 보군요.
ចាចាហ្នឹងហើយអរគុណ បើថា បើមិនបាច់គាត់ថៃសិន ទៅហើយ ស្អែកខ្ញុំ ទៅចិត្តហ្នឹងយ៉ាងម៉េច បើថានេះខ្ញុំជួយទៅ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여기 건설업이 와, 아파트도 많이 짓고 빌라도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건설 자재들의 호황입니다.
អញ្ចឹងគាត់ជួយសួរឲ្យសិន
예.
우리 갈까요?
예.
식당 갈까요?
어디 식당?
식당. 로이 형님.
아, 지금?
네, 지금 택시 안에 보자고.
아, 가야죠. 아, 그럼요, 가야죠. 잠깐만. 방송은 끄지 않고 바로 가도록 할게요. 거기 도착해서 로이형 만날 때는 방송을 꺼야 되니까 가시죠.
네.
아. 여기서 뚫고까지 한 얼마나 걸릴까요?
20분, 40분.
20분? 피사이 씨가 앞에 타세요.
네.
예, 제가 오늘 뒤에 탈게요. 방송 가지고. 여기 대기요? 저기?
죄송합니다. 하세요.
យើងទៅកន្លែងខ្ញុំផ្ញើបងឯងមិញ
여기 뒤에 불 좀 잠깐 켜도 될까요?
ណែក៏សុំបើកភ្លើងក្នុងតិច
아, 오케이. អរគុណ. 저기 삐사이시 한 여기서 2, 30분 차 안 막히면 20분? 30분 정도. 에, 거기서는 이제 뭐 호텔에 자지 않고 일단은 농장에 지금 2층 집 지어놓은 게 어느 정도 망가졌는지 지금 확인이 안 돼요. 가서 봐야 돼요.
ចិត្តប្រោ
제 생각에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이걸 찍기는 어렵고 그래서 인부들을 두 명 정도 섭외해가지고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 친구들하고 같이 거기서 한 3일 정도 자던가. 아, 지금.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 약간 렉 걸려도 이해 좀 해주세요. 조금씩 렉이 있습니다. 완벽하게 뭐 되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세요. 여기 가는 동안만 방송을 하고, 예, 오늘은 방송 잠깐 노형하고 식사할 때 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방송으로 찍기에는 뭐해서 일단은 노형 만나는 고기 이 지금 가는 요 순간까지만 잠깐 짤방하고요. 노형하고 식사하고 난 다음에 제가 방
ឡានបើកបាយឡើងទឹកឡានបើកបាយ ហ្នឹងហើយ
អាក្រោយ
예, 차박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អាទីយូរទៅស្ងោស្ងោលុយមកបងយើងអត់ស្ងោស្ដាយតិចចង់
프놈펜에서 몬돌끼리까지는 320, 차로 한 5, 차로 한 아마도 몬돌끼리 정글에 들어가서 뭐 불 피워놓고 거기서 3일 지내는 거를 브이로그 영상으로 담아 오도록 하겠습니다.
លុយណា
아, 우리 지금 그 존보존보님도 정말 그 재키창 방송할 때 열렬히 응원해 주셨던 분인데, 썰어야 여기 존보존보님 옛날에 재키창 방송할 때부터 계속 오셨던 분이시니까 안내 좀 잘 해드려라.
ដូបូម
예상했어? 미안했어? 그럴설섭? <laughs> 아유, 셀카봉 다시 사면 되지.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그냥 뭘 잊어버렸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찝찝한 거지. 조금, 그치? 우리 오늘 삐사이 씨가 일을, 우리 오늘 삐사이 씨가 일을 많이 했다. 그리고 지금 차도 우리 삐사이 씨가 아는 분 통해 가지고 렌트해서 좀 지금 하고. 야, 써라야, 왜 몸이 아파? 많이 아프니? 고모네 식당서 알바했어요? 너 원래 알바 안 하는 애잖아. 무슨 알바를 했다고 또. 아, 참. 캄보디아 밤거리 풍경 잘 봤네요. 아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설거지 했어?
រតនគិរីចេញពីរតនគិរីទៅសៀមរាបផ្លូវឆ្ងាយចុះគាត់ឲ្យយោបល់ថាយើងដូរពូអញ្ចឹងតែបូមពេលយើងវាលឺបើសិនយើងជីកទៅក៏អត់បញ្ហា។
캄보디아는 이런 네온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화려해. 일단은 프놈펜은 화려합니다. 아니, 써라가 알바했다고 그러니까 나 믿어지지가 않는다. 무슨 알바를, 네가 무슨 알바를 하냐? 너 알바 같은 거 안 하고 사는 애잖아. 오빠는 이해가 안 간다. 써라야.
ជ្រាបប្រេងប្រអប់លេខ1និងជ្រាបប្រេងម៉ាស៊ីនមួយ
아, 오늘 저녁에는 호텔 16층에 올라가서 거기 수영장이 아니라 자쿠지라고 스파하는 데가 있더라고. 야외 스파하는 데.
អស់500ដុល្លារ
빤스만 입고 들어가가지고 좀 샤워 좀 하고 이따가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조금 방송도 좀 찍고 그러려고 지금 셀카봉 없어가지고 큰일이네. 아, 참. 아, 셀카봉이 있어야지 제대로 찍는데. 아, 참 짜증난다. 지금 이 시간에 뭐 어디 셀카봉 사러 갈 수도 없고. 지금 그 오늘 그 저기 뭐 이온몰 갔다 왔는데, 아무튼 삐사이 씨랑 오늘 국제학교 두 군데 돌아보고, 내가 브이로그 영상으로 또 제작해서 올리겠지만, 국제학교에서 10분 안에 거리 있는 신공항 그 아파트, 새로 지은 아파트, 그 다음에 빌라 뭐 다 봤어요. 그리고 내가 뭐 자세히 뭐 그 인포메이션 자료들은 지금 다 섭외가 됐고, 내일 한 군데 국제학교 한 군데 더 가기로 했습니다. 내일 가는 국제학교가 여 캄보디아의 그 훈센 총리 아들이 지금 훈만넷이거든요. 훈만넷. 훈만넷 애들이 다니는 가장 좋은 국제학교예요. 최고로 좋은 국제학교. 그리고 수업도 영어로 합니다. 아, 영어로 하고, 여기에서 국제학교에서 졸업을 하게 되면 전 세계 어디를 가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학교입니다. 예. 그리고 아무나 돈이 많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백이 좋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실력으로 영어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영어를 어느 정도 하는지 테스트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은 그 우리 우진이 조카죠. 우리 우진이를 일단은 한국에서 빨리 개인 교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교육은 백년대계입니다. 교육은 백년대계인데 사실 우리나라가 이만큼 살 수 있었던 것도 우리 지금 부모님 세대들이 손발 진짜 뭐 그거 해가면서 우리들을 키웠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이만큼 성장한 나라인데 지금 솔직히 나라 돌아가는 꼴이 뭐 제가 정치에는 관심이 없어요. 근데 나라 돌아가는 꼴이 말이 아니죠, 지금. 예. 잘못하면은 진짜 나락으로 갈 수 있는, 예? 한순간에 우리나라도 나락으로 갈 수 있는 지금 그런 사면초가에 처해 있는데, 아, 답답합니다. 저는 답답해요. 애국자도 아니고. 그래서 사실은 이 캄보디아가 지금 이렇게 잘 발달을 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베트남도 발전하고 있고, 우리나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진짜로. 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나라 이런 무정부 상태로 이렇게 가다 보면, 아, 진짜 그동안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정말 밤잠 안 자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6.25 전쟁 끝나고 자식들 교육시켜서 이만큼 나라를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지금 국수 말아먹듯이 말아 처먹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솔직히. 예? 그렇다고 저는 애국자는 아니에요. 근데 내가 지금 이 나라에 와서 이렇게 발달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것도 많고, 예? 예. 아무튼 글쎄요. 각자가 뭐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가는 방식이 있겠지만, 예? 특히 지금 제가 오늘 신공항 쪽에 국제학교 가면서 제가 그 건물들 올라가는 것들을 이렇게 쭉 봤는데, 야, 진짜 여기는 건설업이 10년 전에도 호황이었지만 지금도 더 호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이 차 안에서만 방송하고 이따 내릴 때 방송하도록 할게요. 예. 외국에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더니, 예, 맞습니다. 존보존보님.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 와서 불과 이틀 됐지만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저 개인적인 농장 일도 있고 저희 조카 국제학교 입학하는 문제도 있지만 대한민국을 생각 안 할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이 불과 단 2, 3일 만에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뭐 그렇다고 내가 독립운동을 하는 뭐 애국자도 아니지만 일단은 해외에 나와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비교를 합니다. 예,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현실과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면 솔직히 우울합니다. 솔직히. 예, 그래서 저는 떠날 거예요. 아, 이거 여러분들이 욕해도 되지만 저는 저희 아들들 뭐 다 성장했고 저는 2, 3년 안에 저도 완전히 이쪽으로 다 옮겨올 겁니다. 예, 그래서 뭐 대한민국을 국적을 포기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냥 이 나라에서, 예, 행복지수 높은 이 나라에서 좋은 일 하면서 행복하게 좋은 사람들하고 내 땅에서 땀 흘리면서 일하면서 농장에서 커피 키우면서 열심히 살 거예요. 그냥 대한민국에는 있고 싶지가 않아. 예, 솔직히 대한민국을 제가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물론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예, 벌써 아는 분들은 대한민국을 다 떠났어요. 예, 멀리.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우울하시면 오세요. 오시면 돼요. 농장으로. 비행기 티켓팅만 하고 오세요. 오셔가지고 거기서 힐링하다가 가시면 돼요. 예. 그렇다고 제가 뭐 상품 파는 게 아니라, 제가 20년 전에 이혼하고 왜 농장으로 갔냐면, 한국에서는 어딜 도망가도 도망갈 데가 없어. 근데 내가 이혼하고 캄보디아 정글에 가서 그래도 나무 자르고 커피 심으면서 열심히 살아서 내 나름대로 뭐라 그럴까, 캄보디아 몬돌끼리는 제2의 고향입니다. 예, 제키장한테. 예. 예, 내가 아까 돌고래 형님이 영태 형님이야, 써라야. 나 재키창 방송할 때 찐팬 영태 형님. 돌고래 형님이 영태 형님이라고. 다 왔어요?
아니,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여러분들 미안하지만 거의 다 왔대요. 예, 내가 지금 미스터 로이라고 내가 사진 찍어서 올릴게요. 캄보디아 2009년도에 와서 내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게, 캄보디아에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미스터 로이 형, 아, 정말 ស្រឡាញ់, 캄보디아 말로 ស្រឡាញ់이 사랑합니다. 미스터 로이, ស្រឡាញ់, 미스터 로이, បង, បង, 미스터 로이. 예, 정말 사랑하는 형님이고, 내 일이라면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셨던 형님이에요. 근데 조건이 없어. 그냥 도와주는 거야. 그리고 프랑스 유학파라 굉장히 똑똑하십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 내가 식사 대접하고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선물도 드리고, 예. 예? 그래서 노형하고, 노형이 지금 그 몬돌끼리 우리 농장 가는 길목에 리조트를 멋지게 해놨어요. 거기 가서 노형 리조트도 거기서 1박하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거기서 몬돌끼리 올라갈 겁니다. 제 농장으로. 그래서 농장에서 2박 3일이든 3박 4일이든 뭐 그냥 거기서 뭐 불 피우고 밥 해 먹으면서 거기 있을 거예요. 이따가 내려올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제가 일단 노형 만나러 왔으니까, 자, 진짜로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몬돌끼리 올라가는 순간부터 이 재키창이 꿈꾸던 컨텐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짤방이니까 이해하시고, 요거 끝나고 호텔에 가서 호텔 16층이 그 전망이 굉장히 좋아서 거기서 그 옷 좀 홀라당 벗고 스파 좀 하고 맥주 한 잔 마시고, 오늘은 호텔 밖 안 나가고 그냥 거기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종방할게요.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예, 여기 노형하고 미팅 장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아, 예, 전무전무님 감사합니다. 종방해요. 잠깐만, 저 안경 좀.